안녕하세요, 한성주입니다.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딱 한만 누른 거니 네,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내 컴퓨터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 음, 잠깐만요. 어. 됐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레이싱 투? 뭐, 지티 뭔가? 지티 뭐 레이싱 투인 것 같은데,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앉아라! 따. 자동차 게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됐습니다. Let's go! 어, 렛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 팔, 백 됐습니다. 삼, 이, 일. 어, 왜 이렇게 가, 근데? 안 돼! 됐다. 그렇지. 계속 그렇게 가는 거야, 성주야. 응. 응. 왜 너 혼자. 여러분, 잠깐만요. 정지.
성주야, 껴라.
렛츠 정지, 잠깐만, 잠깐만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잠깐만. 뒤로. 왜 이렇게 가지고 게임을 왜 이렇게. 캠핑. 그, 이쪽 가요. 이쪽 한번 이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잠겼구나. 진짜 멋지다. 감사. 돈이 없어, 돈이! 돈이 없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어. 됐다. 뒤로. 이쪽. 이쪽인가? 이쪽 아닌가? 아, 아, 거기, 거긴가? 어, 잠깐만요. 뒤로. 플래시. 이쪽. 아. 아, 잠깐만. 어, 어디지? 어디지? 이쪽인가? 야, 이게, 이쪽이 이 단계구나. 아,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베. 아, 왜 이렇게 가? 근데 이렇게 가는 거 진짜 짜증나요, 여러분들. 네.
오, 빠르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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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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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성주 잘하고 있어.
It's only slowing you down. Where's the racer I knew?
이제 계속 그렇게 가면 돼. 왜 이래, 성주야, 왜 그래? 쟤 왜 그래? 이상한데? 응? 어, 그렇지. 이상해. 아, 꼴등이네, 아. 아. 아, 꼴등이에요, 여러분들. 아, 나 정말, 진짜. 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다시 시작. 레스, 레이스. 아, 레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는 거야, 혼자 그렇게 가는 거야, 계속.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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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어, 그렇지! 여러분들, 이렇게 됐습니다. 어, 다행이다. 네. 자, 아직 꼴등은 아닙니다, 내가. 아, 제가요. 아, 이상해, 이거. 아, 여러분들. 이상하네, 이거. 아, 그냥 다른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어... 아, 이제 뭐 깔, 뭘 깔죠, 뭐 깔도록 하죠. 네, 여러분들, 오늘은 야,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